예, 저희가 전국대회는 몇 번 참가했는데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둬가지고 팔 강까지 올라온 거는 처음이에요. 그리고 저희 지역을 거치면서 충청, 충, 충남 이렇게 충청 지역 예선을 거치면서 딴 팀들도 엄청 어, 실력들도 좋고 하는데 어, 저희도 거기에 운, 운도 좀 따랐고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팔 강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팔 강 올라온 만큼 뭐 우승을 해가지고 꼭 그런 음, 각오로다가 임해가지고 다들 왔으니까 꼭 우승을 할 수 있게 <laughs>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<laughs> 뭐 우승 상금이 작은 돈도 아니고 일단 엄청 큰 돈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뭐 앞으로 어, 이 팀원들을 위해서 저희 구단의 저희 엔젤스 팀의 뭐 장비라든지 아니면은 전국대회 따, 타 지역으로 나갈 때 그렇게 쓸 예정입니다. <laughs> 저희 팀의 지금 주축인 선수가 주진여 선수라고 투수로 있는데 사회인야구에선 어느 정도 실력이 그 뭐 운동을 뭐 이렇게 배운 사람도 아닌데 사회인야구 하면서 공을 던지는 거 보면 구속도 괜찮고, 예, 그래가지고 뭐 그 선수를 저희 팀 에이스로 보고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온 팔 강까지 올라온 중추적 역할을 한 선수도 그 선수이기 때문에 예, 그 투수인 주진여 선수로 뽑고 싶습니다. 음성 엔젤스 화이팅!